젠슨황이 앞으로 이 인공지능 AI 칩의 필요성이 더 많이 확대가 될 거다, 폭증을 할 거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작년 예상보다 100배에 달하는 인공지능 AI 칩이 필요하다. 그리고 수요는 그만큼 증가를 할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AI 같은 경우는 향후 우리가 뭐 5년, 10년 계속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그런 테마군 중에 하나인데 이 AI에 있어서 반도체는 필수적이죠. 필수적이고 앞으로 뭐 자동차 쪽 자율주행이라든가 뭐 드론이라든가 뭐 드론 택시, 뭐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이런 부분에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부분을 뭐 지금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생산하는 물량만으로도 부족한 상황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반도체군에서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미국이 가장 많이 필요하죠. 많이 필요한데 뭐 중국산 반도체를 미국이 또 수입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와의 관계를 더더욱 지금 강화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SK 하이닉스도 좋은 흐름입니다. 지금 하방도 지지를 받았고요. 최근에 고점, 그러니까 저점이죠. 예, 저점을 지금 높이고 있어요. 보시면 저점이 지금 점점점 높아지죠. 예, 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높아지면서 약간 상승형 박스권 흐름을 지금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고점이 약간 좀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뭐 향후 좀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지금 좋은 흐름인데 한미반도체에서 독점하던 TC 본더를 지금 이제 독점이 아니죠. 그래서 또 다른 기업에서 지금 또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한미반도체도 SK 하이닉스와 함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도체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지속적으로 이슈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좀 봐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